안녕 안녕 콩주들, 예콩이에요. 오늘은 드디어 제가 어, 패션 영상을 찍었습니다. 정말 오랜만인데 오늘은 봄옷 하울 영상이에요. 후! 기대가 되죠 아주? 그래서 제가 일단 첫 번째 착장은 이렇게 먼저 입어봤는데요. 이 반팔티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런 기본 반팔티 느낌 하나 있으면 여기저기 코디하기 좋아가지고 제가 구매를 했고, 컬러는 쥐색? 찐 그레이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좀 이거 질이 좋아가지고 좀 찰랑찰랑하고 뭔가 늘어나지 않을 것 같은? 저는 소매를 롤업해서 입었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청치마를 코디해도 정말 예쁜 그런 티셔츠예요. 박시한 느낌인데, 그리고 먼저 티셔츠랑 같이 코디한 이 치마는 약간 빈티지 느낌? 요즘 유행하는 빈티지 느낌 치마예요. 스트링이 허리에 있어가지고 허리는 다 밴딩이거든요. 라지까지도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밴딩 스커트예요. 안에 속바지까지 내장되어 있어가지고 막 편하게 입고 다닐 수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그 다음에 소개할 친구는 이 얼룩말 치마입니다. 디테일을, 디테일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허리는 밴딩이 없고요. 제가 이십육 사이즈, 이십오, 이십육 사이즈 엑스 스몰을 입는데 제가 입을 때는 허리가 좀 커서 수선을 하거나 벨트를 하고 입어야 됩니다. 그리고 트임은 앞트임이 있고요. 안에 안감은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입어봤을 때는 어, 좀 제가 보폭을 넓게 해서 걷는데 걸을 때 좀 힘들었고, 올데이룸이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는데 이제 거기가 좀 가격이 저렴한 편이에요. 그래서 가성비 좋은 쇼핑몰인데 여러분도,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어, 배송이 조금 오래 걸려가지고 배송은 한 이 주 정도 기다렸던 것 같아요. 그래도 생각했던 것보다 질도 괜찮고 역시나 제가 좋아하는 이런 니삭스랑도 잘 어울리는 그런 롱치마예요. 제가 롱치마는 샤랄라한 거 외에는 잘 안 입는 편이거든요. 특히 이렇게 면으로 된 치마는 잘 안 입는데 요즘 좀 힙스럽고 뭔가 빈티지 느낌이 강한 그런 스커트나 바지를 되게 좋아해서 이 모양으로 된, 이 원단으로 된 그런 와이드 팬츠가 또 다른 데 팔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굉장히 탐나가지고 지금 살까 말까 고민 중이에요.
다음에 소개해드릴 티셔츠는 이 티셔츠예요. 이게 스판이 엄청 진짜 너무 좋아요. 이것도 여기 티셔츠랑 같은 데 옷인데 여기가 다 전체적으로 질이 좋고 제가 항상 입어보지만 너무 좋아가지고 저도 구매를 하거든요. 피팅을 하면서도 너무 이쁘다고 질 좋다고 이러면서 <laughs> 이거 얼마냐고 제가 자주 입는 옷인데 이것도 컬러가 다양했어요. 이런 쫄티 같은 느낌은 흰색을 또 좋아하기 때문에 봄에 약간 청순하게도 입을 수 있고 약간 섹시하게도 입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의 옷이에요. 비침은 심하지 않은 비침이에요. 그냥 흰색이라서 어쩔 수 없이 있는 비침 정도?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렇게 딱 핏을 잘 잡아주고 소매 같은 부분도 이렇게 스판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이 치마는 어, 일단 원단 느낌이 완전 보들보들 해가지고 더운 봄에 입기에는 조금 더울 수 있는 그런 치마예요. 안에도 얘도 속바지가 내장되어 있는데 제가 제 키 기준으로 완전 어, 엉덩이 딱 덮는 그런 기장이라 엄청 짧아요. 이게 길이가. 그래서 그거 주의해서 어, 참고해서 여러분들 보시기를 바랄게요. 이게 이렇게 옷을 넣었지만 안에 속바지 내장 때문에 배가 조금 나와 보이더라고요. 이게 힘을 주고 있는 건데도 밥만 먹으면은 조금 배 나와 보이는 그런 치마인데 디자인이 너무 예뻐가지고 안 살 수가 없었어요. 사진은 무조건 잘 나오는 치마? 그리고 가격도 막 그렇게 저렴한 편은 아니라서 이게 원래 위아래 세트거든요. 치마만 구매를 했습니다. 뱀피 가죽 가방이랑도 잘 어울리는 코디입니다. 다음에 소개할 친구는 바로 이 얼룩말 모자인데요. 어, 번거지, 털 번거지는 제가 겨울에 많았는데 이제 얇은 번거지가 필요하잖아요. 머리 하기 귀찮고 뭐 안 감은 날 쓸 그런 번거지를 샀는데 피랑 얼룩말이 되게 디자인이 많잖아요. 그중에서 저는 얼룩말이 너무 갖고 싶었는데 조금 흔한 느낌이 있어서 아, 이것도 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이쁜 건 이쁜 거니까 구매를 했습니다. 대신 이거는 제가 피팅 제품으로 구매를 했던 거라서 오천 원 안 되는 가격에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저렴하게 아주 득템을 한 아이입니다. 그리고 또 다음에 소개할 저 이렇게 니트 짜임으로 되어 있는 니트 가디건이에요. 이거는 기본 호피 컬러 있잖아요. 갈색? 그 leopard가 있는데 저는 제가 핑크를 좋아하니까 핑크를 선택을 했고 개인적으로 저는 다 닫고 입는 게 예쁜 것 같아요, 단추를. 이거는 거의 만 원 후반대에 지금 에이블리에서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또 바로 소개를 할게요. 이 티셔츠랑 같이 입기 좋은 원피스예요. 이렇게 비스티의 원피스입니다. 이것도 얼룩말이에요. <laughs> 제가 얼룩에 빠진 게 아주 보이죠? 근데 이거는 정말 짧아가지고 한 백육십사까지가 거의 마지노선인 그런 스커트 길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앞쪽에 하나 트임이 있습니다. 이게 뭔가 다리 라인을 더 예쁘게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앞에는 캡이 들어있지만 저는 속옷을 착용하고 이 위에다가 착용을 합니다. 근데 여름에 얘만 단독으로 착용을 했을 때는 안에 브라렛? 그런 레이스 비스티 있잖아요. 그런 거를 안에다가 입어주고 이거를 입는 게 예쁠 것 같아서 여름에도 단독으로 즐겨 입을 예정입니다. 이거는 끈이 이렇게 코로 조절을 끈 길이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옆에도 밴딩으로 다 쫙쫙 늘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옷 자체도 되게 스판기가 있어가지고 한 오까지는 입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쇼핑몰을 보면은 효미르라는 데서 구매를 했는데 어, 사사에서 마른 오오 사이즈까지만 추천을 해드린다고 하네요. 아무래도 이런 핏은 진짜 다이어트를 빡시게 하고 입어야 <laughs> 입을 것 같은 그런 아주 쫙 달라붙는 비스티 원피스예요. 약간 슬림 느낌 같기도 하고 찰랑찰랑. 그리고 제가 여러분 정말 갖고 싶었던 운동화를 샀습니다. 휴! 이거를 한 이 주 넘게 기다려서 신발을 받았는데요. 이거는 나이키 에어포스 이천이십일 년 발렌타인 신발입니다. <laughs> 저번에 지디님이 인스타에 신고 올려주셔가지고 그때 갑자기, 어, 핫했던 그런 친구죠. 남자가 신어도 예쁘더라고요, 근데. 그 원래 신발끈이 흰색인데 저는 레드로 한 게 더 사진에 예뻐 보이더라고요. 더 포인트가 되고 다른 이제 핑크색 계열의 나이키와 조금 차별화된 느낌으로 여기가 레드니까 이렇게 레드로 깔맞춤을 해줬습니다. 이렇게 구멍은 앞쪽에 이렇게 뽕뽕뽕뽕 나 있어요. 그리고 앞에 이렇게 패치처럼 귀엽게 되어 있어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제가 원래 신발에는 관심이 별로 없었거든요. 근데 최근에 조던이랑 나이키에 관심이 많아지면서 신발 욕심이 확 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저는 원래 롱부츠를 되게 사랑하는 사람이어서 여름에도 롱부츠를 거의 맨날 신는 사람인데 요즘에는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제가 사고 싶은 운동화를 찜해놓고 <laughs> 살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직도 사고 싶은 아가들이 줄을 서 있답니다. 이거는 제가 크림이라는 앱에서 구매를 했고, 크림에서 구매를 하면은 정품 인증이 된 그런 아이들을 안전하게 구매를 할 수 있다고 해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뒤에도 이렇게 자수로 나이키 에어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생각보다 조금 길어 보여요. 그래도 이런 운동화는 좀 크게 신는 게 예뻐가지고 어 그냥 이백사십오로 <laughs> 샀거든요. 다른 운동화들보다는 조금 크게 나온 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가격은 크림에서 이백사십오 사이즈를 지금 보니까 삼십오만 팔천 원에 올라와 있네요. 이백사십오 사이즈가. 제 봄이나 여름에 얘랑 코디할 수 있는 옷들이 많을 것 같아서 너무 설렙니다. 너무너무 예뻐요. 마음에 들어요, 정말. 핑크가 너무 좋아요, 저는. 그래서 이렇게 신발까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안녕!